Of some mind I feel. Don't wanna remember, but I will. Don't forget me when I leave. Don't forget me when I cry. 이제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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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착했습니다. 도착했습니다. <laughs> 그랬대 왔는데 그냥 아테네온줄 알았어요. 피레우스 항구라고 아테네에서 큰 항구가 있는데 그냥 아테네 같아요, 정말. 그냥 섬 같은 느낌이 아니고 와, 진짜 큰 섬이라고 하더니 그냥 진짜 큰그 도시 같아요. 그냥 육지 같은 느낌이네요. Greece can be a n o I right. have The and mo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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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ig feelings than others. <laughs> really? <laughs> it's the end of summer, and I feel. Don't wanna remember, but I will. It's the end of summer, and I feel. 드디어 저희의 에어 비앤비에 도착을 했습니다. 어, <laughs> 역시 에어 비앤비는 음, 사진에선 굉장히 크게 보이는데 오니까 그냥 원룸이네요. <laughs> 뭔가 방이 따로 있고 키친이 따로 있고 이런 건줄 알았는데 어, 가격이 우선 싸고 여기서는 어, 포트 근처여서 그냥 하룻밤만 자고 이제 내일 크노노스 궁전이라는 되게 유명한 어, 그런 유적지를 보고 박물관도 가고 이제 일찍 나가려고 진짜 잠만 어, 자려고 그냥 예약한 되게 싼 숙소라서 어, 굉장히 뭐 이렇게 비싼 숙소로 예약을 하진 않았어요. 지금 이제 시간이 10시고요. 10시 10분이네요. 도착을 하면 한 9시쯤 될줄 알았는데 10시가 넘어서 도착을 했어요. 산토리니에서 뭐를 먹고 갈까 하다가 그냥 여기 도착해서 먹지 뭐 라고 생각했는데 너무 늦어서 오늘 아무것도 못 먹고 그냥 빨리 샤워하고 자야 될것 같아요. 내일 그러면 크노소스 궁전에서 뵙겠습니다. <웃음> <웃음> lines of which 저희는 이제 아침을 먹으러 나왔습니다. 아침 먹고 이제 크노소스 궁전으로 바로 갈 거예요. 여기서 차로 한 15분 정도면 갈수 있는 거리라서 음, 아침 간단히 먹고 사람 몰려들기 전에 빨리 갔다가 어, 박물관도 가고 그다음에 이제 다음 숙소인 지금 여기 여름이 너무 더운데 생명수 같은 물을 근데 저희 냉장고에 놓고 와서 다시 에어비앤비로 들어가는 길이에요 저희 물을 이제 챙겨들고 <laughs> 다시 차로 갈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일정은 아모크노소스 크노, 궁전, 그리고 박물관 그리고 아기오스 니콜라스라고 저희 남편이 잠깐 살던 동네가 있거든요 그래서 거기 저희 남편이 추억을 상기시키며 <laughs> 거기서 한 이틀 정도 보내기로 해서 그쪽에 숙소로 우선 2박을 예약을 해놨어요. 오늘부터 이제 내일 모레까지. 그러면 아침 먹으러 출발! 출발! 어디 출발! 출발! 빠네! 출발야! 출발! 출발. <놀네> <락던. 출발이야>. 출발. <놀네> 크레테가 산토리니보다 물가가 훨씬 싼것 같아요. 여기 그냥 샌드위치 두 개랑 오렌지 주스 그냥 이렇게 직접 짠 거는 어딜 가나 파는 거보다 비싸거든요. 근데 여기서 그렇게 샌드위치랑 오렌지 주스 두개 시켰는데 육류로 밖에 안 나왔어요. 샌드위치가 나왔는데 너무 커요. <laughs> 이 샌드위치용 빵이 아닌 것 같아요, 사실. 그냥, 그냥 먹는 빵. <laughs> 너무 두꺼워요. <laughs>

Okay, not my fault. <laughs> go, go, go. <laughs> you <slash> Okay, let's see. Here is Knossos Palace. Knossos Palace. i 이제 표를 사서 들어가려고 하고 있는데, 어 지금 박물관 안에 사람이 너무 많은가 봐요. 그래가지고 지금 엔트리스 들어가는데도 사람이 너무 줄을 많이 서 있고 그래서 아무래도. 여기 이렇게 표 끊고 들어가도 줄 서서 지금 기다린 걸 아마 한1 시간 정도로 기다려야 될것 같아요. No man's an island when he's had this conversation. Forest, even if he tries to be one, I've seen your insides, they're colorful. But you're not an island, even if you try to be one with me. If I had a problem, then so did you. Snow two's an ocean of no solitude Oh, I swell, did you care for me? Oh, I swell, did you care for me? Oh, I swell, did you care for me? Oh, I swell. 저희는 크노소스 공전이랑 이제 뮤지엄을 갔다가 어 저희의 다음 목적지인 아기오스 니콜라스를 가는 중인데요. Some mind I feel don't wanna remember that I will don't forget me when I leave don't forget me when I cry don't forget me